안녕하세요. 게임을 너무나 사랑하고 게임과 평생 함께할 정스틴입니다. 이번 E3에서 EA가 드디어 모든 피파 축구 시리즈 팬의 소원을 들어줬습니다. 바로 한글화. 공개 트레일러를 보면 길거리 축구를 특화한 것처럼 게임을 홍보하고 있는데요. 역시나 볼타라는 메뉴가 있으며 이 볼타라는 메뉴가 길거리 축구 모드인 듯해 보입니다. 이 볼타 메뉴를 살펴보면 첫 번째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뻔하디 뻔한 나만의 선수 만들기, 두 번째는 셔츠부터 신발, 반바지의 장비 선정과 세 번째, 암스테르담에서 도쿄 옥상까지 글로벌한 축구장을 강조하고 있으며 네 번째, 3대3, 4대4, 5대5의 풋볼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볼타리그를 통한 승격과 강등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매년 발매 시마다 강조하는 변경점. 이번 작품에서의 변경점은 크게 두 가지라고 합니다. 첫 번째, 전작에 비해 크게 향상된 AI. 근데 AI 매년 발전시킨다고 하는데 저는 크게 체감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개선된 물리학 시스템. 이 부분도 엔진은 해마다 바뀌는데 버그 아시는 분은 아시죠? 그 외에 뻔한 모션 추가와 공격 패턴의 변화 등 크게 기대 안 되는 변경점이 있었습니다. 어찌됐든 한글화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저에게는 무조건 필구 타이틀이 되었습니다. 발매일은 2019년 9월 27일이며 예약 구매 특전은 스탠다드와 챔피언스 에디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특전을 살펴보면 우선 FUT 경기용 미드 버전 임대 아이콘 아이템 5개 중 하나 선택과 special edition FUT 키트는 동일하게 제공하며 차이점은 FIFA20 얼티밋 팀 희귀 골드팩을 스탠다드는 최대 3개, 챔피언스 에디션은 최대 12개를 주는 차이가 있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챔피언스 에디션은 9월 24일 3일 먼저 선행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EA 피파의 한글화 발매를 축하하며 발매일에 맞춰 플레이 소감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